안녕하십니까. 차구영 목사입니다. 오늘은 참 지혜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지혜자이십니다. 하나님이 지혜라고 할 때 세상에도 지혜자가 있죠. 우리가 지혜를 말하면서 아, 참 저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야 라고 말합니다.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지혜자라는 것입니다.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? 참. 참이라는 말은 진리라는 말입니다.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지혜자가 되신다는 겁니다. 원래 구약의 잠언이나 전도서에 보면 백발은 지혜라 그래요. 그래서 멸시하지 말라. 지혜자를 멸시하지 마라. 그 무슨 얘기냐면 나이가 많은 사람은 뭐가 있다? 경험이 있다. 경험은 뭐다? 지혜다. 그 지혜를 얻는 자가 돼야지 멸시하면 안 된다. 여러분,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. 하나님의 미련이 세상의 지혜와 견질 수 있느냐. 아무리 하나님이 미련하다 할지라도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도 더 지혜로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다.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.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야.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, 이렇게 말씀합니다. 또 잠언 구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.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명철이라, 이렇게 말합니다.
여러분, 그런데 성경이 가장 지혜로운 자가 누구냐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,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다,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까 누구라고 그랬죠? 참 지혜인데, 참 지혜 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. 그 보여주신 그 하나님이 누구요? 예수요. 예수가 누구다? 참 지혜이시다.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성경에 세상의 모든 지혜자 중에 최고의 지혜자가 누구냐? 솔로몬이다. 그래서 솔로몬의 잠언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런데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 솔로몬보다 더 크신 이가 여기 있으니 나다 그랬습니다. 참 지혜자가 여기 왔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참 지혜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가 되는 겁니다. 어린아이는 이 children도 있고 베이비가 있습니다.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베이비가 되는 겁니다. 어린아이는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응애 응애 하는 겁니다. 아이는 그냥 엄마 품에 안겨서 응애 응애 하면 엄마는 다 압니다. 이 아이가 지금 배고픈지, 이 아이가 지금 아픈지, 이 아이가 지금 쌌는지 엄마는 다 아는 겁니다. 여러분, 믿음이 뭡니까? 신앙생활이라는 게 뭡니까? 하나님 앞에서 응애 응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아시고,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되 후히 주시고 눌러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풍성히 주시고 합당치 않은 자의 것은 뺏어 주시고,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. 더 주시는 것입니다. 신앙이 뭐라고요? 하나님 앞에서 응애 응애 하는 것이 신앙인의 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지혜에 압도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차구영 목사입니다.